소리해야지. 자네! 이거, 이, 이 친구 이거, 이거 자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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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딱 서시게, 딱, 딱 서시게, 딱 서시게. 자네, 자네. 내리시게.
뭐라고요?
자네 내리시게.
뭐라고요? 잘 안 들려요.
내, 내리시게!
마이크가. 그 말씀하시는 게 잘 안 들려요.
내, 내리라고, 내리라고, 씨.
어디 뭘 하시는 거지?
내리라고, 이 자식아. 이, 이 깡통, 깡통 자식아.
잠깐만, 뭐지?
이, 이 자식. 내리라고!
선생님 말, 그 말씀하시는 게 안 들리는데 저 뭐지?
내, 내, 내리라고!
내가 오려놨나?
지, 진짜 안 들리는가? 진짠가?
잘 들린다 이 녀석아. 나 간다.
아, 개자식아! 아, 미친, 미친놈아! 미친놈아! 야, 이 미친놈아, 뭐하는가? 이거 내 차라네! 자네 뭐하는가?
하나.
이거 내 차라네!
자네 뭐 어디 피
이게 어떻게 네 차냐? 이게 어떻게 네 차냐?
이거 내 차라네!
법인차지. 이게 어떻게 네 차야?
이거 내 차라네! 아! 이거 내 차라네! 이거 내 차라네!
내려.
비키지겠나? 나! 이거 내 차라자! 원숭이 개새끼야! 이 집에 원숭이 모르 새끼야! 내 차라 하지 않는가?
어, 됐다, 됐다.
비키시겠나?